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오늘은 3.2 선조들의 심판 리그 질풍의 칼날 장군의 함성 버서커 파밍 전략 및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 영상입니다. 자, 이번 리그에 아틀라스 패시브 keystone 노드가 여러 개 추가되었죠. 보스킬을 굉장히 잘하는 질풍의 칼날 장군의 함성 버서커는 어떤 걸로 currency를 벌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이 꽤 많이 계셨어요. 현재 제가 하고 있는 파밍들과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를 보여드릴 텐데, 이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파밍은 본인 취향과 빌드에 따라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으며 영상에 나온 노드에서 본인 취향에 따라 얼마든지 변경하셔도 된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질풍의 칼날 장군의 함성 버서커는 보스킬이 굉장히 좋은 빌드라는 걸 인지하셔야 합니다. 매핑 속도도 나쁘지 않지만 어쨌든 보스를 잡는데 훨씬 더 특화된 빌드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럼 이번 리그에 새로 생긴 아틀라스 패시브 keystone 노드를 써서 추천하는 파밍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파괴적인 놀이 노드는 지도장치에서 메이븐의 영향력을 선택하고 14tier 이상 맵에 들어가면 지도 보스를 만났을 때 랜덤하게 한 마리에서 세 마리의 추가 보스를 소환하는 노드입니다. 지도 옵션 중에 고유 보스 2마리 출현이 있으면 랜덤하게 소환되는 보스도 2배가 되죠. 자, 이 노드를 이용해서 각종 지도를 파밍하는 게 첫 번째 추천 파밍입니다. 자, 결합 노드 중에 이 생생한 기억과 쉐이퍼와 엘더 노드 중에 과거의 유물, 그리고 정복자 노드 중에 이 정복된 정복자들, 요 노드를 모두 찍고 지도 보스를 잡으시면 결합 지도, 엘더 and 쉐이퍼 가디언 지도, 정복자 지도를 얻을 확률이 높아지는데, 보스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얻을 수 있는 지도의 기대값 또한 높아지죠. 현재 이 노드 때문에 결합, 가디언, 정복자 지도의 값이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자, 그래도 지도만 노리는 게 아니라 각종 메이븐의 초대를 노리는 것도 포함이라서 꾸준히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보스만 잡고 나오긴 뭔가 아쉽죠. 자, 그래서 탐험도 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번에 극단적인 고고학 노드가 생겨서 폭발 반경과 설치 범위가 매우 넓어지고 폭탄도 한 개만 심으면 되는 개꿀 노드인데, 마냥 꿀은 아닌 게 현재 질칼 빌드는 물리 피해만 입히죠. 물리 피해 면역 유적이 나오면 그건 피해서 설치해야 하고, 적 명중 시 치명타가 뜨지 않는 유적이나 몬스터의 공격 막기 확률 50%가 두 개 연달아 뜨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이럴 땐 그런 유적들을 피해서 설치를 해야 되죠. 탐험의 파밍 속도가 매우 빨라지긴 했으나 설치 전에 유적들 옵션 잘 체크하시고 설치하시면 탐험일지나 탐험 화폐 등으로 부수익도 쏠쏠하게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탐험 노드 총 4군데 찍어줬습니다. 보시면은 이 2시 방향 하나 찍었고, 여기 센터에 또 매장된 지식 이쪽 노드도 찍어줬고요. 방금 보셨던 이 극단적인 고고학 노드가 있는 이쪽 노드도 찍어줬고, 맨 밑에 요 해답을 찾아서 요 노드도 찍어줬습니다.
자, 근데 요거는 이제 탐험 갑충석으로 극복할 수 있는 노드라서 요 아래쪽 노드는 빼주셔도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탐험까지만 하면 또 뭔가 아쉽죠. 그래서 처음엔 의식 컨텐츠를 했었는데 의식은 맵 하나당 4번의 의식을 돌아야 돼서 받는 보상에 비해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수도 돌아봤는데 요새 야수값이 또 많이 떨어져서 생각보다 currency가 안 벌려서 야수도 금방 뺐습니다. 자, 그래서 단순히 빠르게 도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탐광 노드를 찍었습니다. 자, 먼저 탐광 노드 중에 에너지 가득 노드와 보호받는 비축물 노드, 그리고 채광 부산물 노드, 요거까지 찍어주시면 에너지 가득 노드로 빠른 이속을 얻고요. 채광 부산물로 아황산염만큼의 남동석도 얻을 수가 있어요. 10% 확률로. 자, 그리고 보호받는 비축물 노드를 찍으면 운이 좋을 경우 남동석을 2배로 얻을 수도 있고요. 자, 녹슨 아황산염 갑충석을 놓고 돌면 그냥 클릭 3번 해서 은근히 부수입도 추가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보스런, 탐험, 탐광 이렇게 3개인데, 보스런을 뛰실 때는 지도 복제 노드들 있죠? 요 작은 노드들. 이 노드들을 최대한 많이 찍어주세요. 이걸 많이 찍어주면 찍어줄수록 보스를 잡고 나오는 지도의 복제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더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요. 현재 질풍의 칼날 장군의 함성 빌드로 추천하는 파밍은 보스런 플러스 탐험과 탐광이고요. 자, 보스런 뛰면서 모은 각종 엘더, 쉐이퍼 가디언과 정복자 지도로 엔드보스 조각을 모으셔도 되고, 귀찮으시면 이렇게 그냥 지도 세트를 TFT에 파셔도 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currency 쏠쏠하게 꾸준히 벌 수 있어요. 자, 그러다가 질리면 사이러스 뚜카페로 다녀주세요. 지금 시즌 초반인데 지배 오브와 각성의 오브, 희망의 실타래 요 큰 반경 가격이 꽤나 괜찮습니다. 보스를 쉽게 잡는 빌드라 사이러스 패턴 익힌 분들은 지금 타이밍에 사이러스 런도 추천드려요. 자, 거기에 하나 더 추천을 드리자면 바로 결합런인데요. 이건 꾸준히 버는 파밍은 아니지만 초대박이 존재해서 한탕주의를 가진 분께만 추천을 드립니다. 현재 파괴적인 놀이 노드로 인해 결합지도 가격이 매우 저렴합니다. 한 세트에 약 80카오스 정도인데 메이븐의 초대 잊혀진 영역을 2번 정도 돌면 메이븐 문서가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결합지도 2세트당 메이븐 문서 1개로 대략적으로 결합지도 값은 벌 수 있는 셈이죠. 자, 거기에 결합지도 보스가 주는 유니크 반지나 투구에서 결합 옵션으로 비싼 옵션이 붙으면 대박이 터질 수도 있고요. 잊혀진 영역에서는 레어 결합템도 떨어져서 격분 충전이나 권능 충전 최대치 반지 같은 거 혹은 방패 이런 거 드시면은 인생 역전도 가능합니다. 짜잘짜잘한 득템들도 있으니 결합 옵션 부지런히 검색하다 보면은 꽤나 currency가 늘어나 있을 거예요.
자, 물론 쪽박인 경우도 많으니 어디까지나 한탕주의가 있는 분께만 추천드리는 파밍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보자면 질풍의 칼날 장군의 함성 버서커 추천 파밍으로 첫 번째, 보스런 플러스 탐험 탐광이 있고요. 각종 가디언, 정복자 지도, 결합지도, 탐험일지, 탐험 화폐 등을 얻는 그런 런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사이러스 런, 지배 오브, 각성자 오브, 희망의 실타래. 여기에 우버 사이러스까지 도시면은 오리아스 물약이랑 희망의 실타래 제일 큰 거까지 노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결합지도 런, 메이븐의 문서와 각종 유니크 레어 결합템으로 초대박. 자, 요렇게 세 개를 추천드리고, 보스런 플러스 탐험 탐광을 뛰실 때만 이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를 그대로 따라주시면 되고요. 사이러스 런은 요 우버 사이러스를 잡을 수 있으면 우버 사이러스 등장 노드만 찍어주시면 되고, 결합지도런은 그냥 도시면 됩니다. 이번 리그는 밀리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서 저도 빌드업을 나름 빨리 진행 중인데, 엔드 세팅이 되는 대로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럼 다들 득템들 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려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